아니, 식구는 셋밖에 안 되는데 맨날 빨래는 왜 이렇게 많아? 아유, 뒤집어서 벗지 좀 말라니까 그냥 맨날 이렇게 뒤집어서. 진짜. 이게 뭐야? 아휴, 누가 부자지간 아니랄까봐 어쩜 이렇게 하는 행동이 똑같은지. 참. 왔어? 피곤하지? 어, 아유, 피곤하다. 하늘인? 자기 방에서 공부해. 하늘아, 아빠 오셨어. 나와서 인사해야지. 오셨어요? 그래. <laughs> 하늘이 공부 열심히 하고 있지? 네. 제가 공부하느라 바빠서 그래. <laughs> 에휴, 나도 좀 들어가서 쉬어야겠어. 에휴.
몇 시인데 이렇게 안 와? 어, 왜 이렇게 늦었어? 응, 친구 상담 좀 해주느라. 상담? 아, 당신은 또 왜 이렇게 늦었어? 한 달에 한 번 같이 먹는 저녁인데 좀 일찍 오면 안 돼? <laughs> 미안. 친구 상담 좀 해주느라. 우리 집에 상담사들 다 아셨네. 누구 상담? 어, 용아가 자기 공부 어떻게 하냐고. 아, 왜 그 경찰서 다니는 내 친구 있잖아. 아, 알았어. 차례차례 얘기해. 차례차례. 어? 내가 먼저 얘기했잖아. 아이, 자식이. 아빠도 말했잖아. 내가 먼저 엄마한테 얘기 시작했잖아. 아빠 매너도 없어? 아, 자식. 아빠 무안에 출장 가는 건 어떻게 알고 무안하게 <laughs> 하지. 밥 먹자. 용아가 공부를 어떻게 하냐고? 아, 왜 그걸 너한테 물어? 아, 걔가 원래 공부에 관심이 없었거든. 근데 걔네 아빠가 요번에 명퇴인가? 그거 당했대. 그래서 집안 분위기가 우울하다고 자기도 이제 공부 좀 해야 할 것 같다고. 아휴, 그래? 그래서 뭐라 그랬어? 이럴 때일수록 공부 열심히 해서 엄마 아빠를 기쁘게 해드려야 된다고 했지. <laughs> 잘했네. <laughs> 야, 진짜 웃긴다. 아니, 그런 하늘이 지금 공부 열심히 해서 엄마 아빠 기쁘게 해주고 있냐? 왜 이렇게 아빠는 기쁘지가 않지? 내가 뭘? 난 열심히 하잖아. 그리고 아빠가 명퇴당했어? 우리 집안 아니잖아. 하, 그거야 모르는 일이지. 당신은 왜? 그 친구 요번에 경찰서장 됐다며. 아, 잘 나가는 사람이 뭐가 문제야?
하, 걔도 고민이 많더라고. 어머니 요양원 모시는 문제, 형제들하고 유산 나누는 문제, 그리고 아들 문제. 근데 그 중에 아들 문제가 제일 심각하대. 무슨 문제인데? 그 아들이 말은 안 듣고 하루 종일 게임만 한대. 그래서 대학도 형편없는 데 들어갔고. 아, 내 친구는 전교 수석을 놓친 적이 없는데 아들이 그 모양이니 성이 차겠어? 어느 대학 들어갔는데? 몰라. 서울에 있는 무슨 대학이라던데. 서울대학? 성공했네. 뭐가 문제야? 서울대학이 아니고 서울에 있는 대학. 그게 서울대래. 서울에 있는 대학이 서울대학, 서울에서 약간 떨어진 데는 서울약대, 서울에서 상당히 떨어진 데는 서울상대. 아니, 아무튼 그 아들 녀석이 어, 지 아빠가 뭐라 그러면 한마디도 안 지고 집에서 아빠만 바뀌면 아무 문제 없다고 그냥 지 엄마랑 누나랑 한편이 되어가지고 막 쏘아붙인대. 와이프도 생전 아이들 신경 안 쓰다가 왜 이제 와서 참견이냐며 애한테 뭐라 하지 말라고 하고. 하, 진짜 너무 서러워서 혼자 따로 나가 살까 고민 중이라는 거야. 왠지 그 상황이 낯설지가 않다. 그지? 아, 나도 이게 가만히 들어보니까 그게 우리 집 얘기가 생각이 나더라고. 어? 우리 하늘이도 이 년 후면 고삼인데 어느 대학을 들어가려는지. 헐, 나 지금 고이거든. 아, 진짜. 아야, 아빠 헷갈려서 그래 임마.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순 없지. 아들이라고 딸랑 하나인데. 그리고 나는 그 아들이 아니라 아빠 얘기를 하는 거야. 어? 아들이 그렇게 되기까지 아빠도 뭔가 잘못이 있겠지. 어떻게 아들 잘못만 있겠어? 씨씨티비를 돌려보기 전에는 누가 잘잘못을 했는지 말할 수가 없는 거야. 맞아. 그 아빠도 뭔가 문제가 있을 거야. 뭐 맨날 바쁘다고 아들하고 얘기도 잘 안 하고 자기 공부 잘한 얘기만 했겠지. 내가 옛날에 이랬네 저랬네 하면서. 아휴, 진짜 노다. 뭐, 노다? 남의 집 걱정하지 말고 우리 집이나 잘하자.
아빠를 싫어하는 건 아니야. 그냥 아빠가 집에 오면 불편해. 엄마랑은 달라. 엄마는 나에 대해 모르는 게 없어. 내가 뭘 좋아하는지, 뭘 싫어하는지, 심지어 요즘에 무슨 게임에 꽂혔는지까지 다 알아. 내가 아프거나 뭘 먹고 싶을 땐 귀신같이 알아내서 내가 원하는 대로 해줘. 그렇지만 아빠는 어때? 나에 대해 아는 게 뭐 있어? 내가 하는 말을 하나도 못 알아듣고 내 기분은 생각도 안 하고 맨날 웃기지도 않은 농담만 하고. 아빠는 집에 오는 게 늘 힘들어. 한 달에 한두 번 금요일 퇴근 후 몇 시간씩 운전해서 집에 오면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만큼 피곤해. 집에 와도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네 공부 방해된다고 거실에서 티비도 못 보게 하고 시끄럽다고 큰 소리로 말도 못하게 하잖아. 조용히 내 방에 들어와서 핸드폰으로 이것저것 뒤적거리다 보면 나도 모르게 잠이 막 쏟아져. 엄마랑 너랑 우리 셋이서 다 같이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은 토요일 저녁 먹을 때뿐인데 그 짧은 시간에 내가 무슨 말을 할 수 있겠니? 일요일이면 넌 학원 가고 난 다시 회사로 내려가야 하는데 내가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어? 어쩌다 아빠랑 집에 둘이 있으면 정말 답답해. 특히 난 잘 알지도 못하는 옛날 얘기를 꺼내거나 엄마랑 똑같은 잔소리를 할 때 아우 듣기 싫어. 이런 말하기 뭐하지만 아빠랑은 말이 하나도 안 통하는 것 같아.
솔직히 말하면 아빠는 너에 대해 아는 게 별로 없어. 그냥 내가 그 나이 때 그랬듯이 이리저리 머리 굴려가며 엄마 몰래 놀기 좋아할 나이라는 거? 그 정도밖에. 아빠도 너랑 길게 얘기하고 싶은데 어떻게 대화해야 하는지 그 방법을 모르겠다. 괜히 또 말 시켰다가 쫑크나 먹을까 봐. <laughs> 무엇보다 지금은 아빠가 회사 이외엔 다른 데 신경 쓸 여유가 없어. 밖에서 하루하루 간신히 버티는 것도 버거워. 아빠 나이엔 언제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니까. 하늘아! <laughs> 어! <laughs> 우리 하늘이 잘 있었어? 오유, 그 사이에 또 키가 컸네? 힘도 세졌어? 그래? 그럼 오랜만에 아빠랑 씨름 한 판 할까? 오케이. 자, 모자 벗고. 자, 그럼 밭다리 들어갑니다. 라차차! <laughs>
아, 아빠, 간지러워. 이렇게 만지지 마. <laughs> 어? 아빠, 사 번 타자 나왔다. 사 번 타자. 타자가 이번에 홈런을 칠까? <laughs>
하늘아, 아빠랑 야구장 오니까 그렇게 신나?
어, 너무 신나. 나 진짜 야구장에서 야구 보고 싶었거든. <laughs>
그래? 근데 아빠는 야구보다 축구가 더 좋은데. 우리 다음번엔 꼭 축구 보러 가자. 알았지? 약속!
알았어. 약속.
하늘아, 그만 울어. 아빠랑 헤어지는 게 그렇게 섭섭해? 다음번에 또 아빠 보러 오면 되지. 어? 울지 마. 어? 저기 봐봐. <laughs> 아빠가 차 타고 우리 따라오네. 보여? 아빠가 손 흔드네. <laughs> 하늘이 너 아빠한테 손 흔들어줘. 아빠, 아빠, 아빠. 여보, 우리 하늘이가 상 탔어. 아, 수학 경시대회에서. 아니, 아예 무슨 상금을 줘. 그냥 상장만 주는 거지. 어, 하늘이? 아니, 지금 아직 안 왔어. 야자 끝나고 이따가 열한 시 넘어서 와. 내가? 아, 그걸 왜 내가 해? 당신이 직접 해야지. 지금은 전화하면 안 되니까. 어, 문자 보내. 문자로 축하한다고. 알았지? 꼭 잊어버리지 말고. 하늘아, 아빠한테 좀 다정하게 말하면 안 돼? 아빠는 너 보고 싶어서 힘들게 집에 오는데 네가 그렇게 무뚝뚝하게 굴면 너무 섭섭하잖아. 아빠는 지방에서 혼자 사느라 많이 외롭고 힘들어.
그걸 견뎌낼 수 있는 건 다 하늘이 너 때문이야. 정말이야. 아, 지난달에 너 상 탔을 때 아빠가 얼마나 좋아했는지 알아? 갑자기 기운이 펄펄 나서 그 지랄쟁이 상무한테 먼저 막 큰 소리 쳤대. 아, 대단하지. 아빠한텐 네가 항상 최고라니까. 어, 하늘이 왔어? 응. 어디 갔다 왔어? 영어학원? 아니, 수학학원. 수학학원? 아, 저기 사거리에 있는 거? 아니, 우리 집 바로 앞에 있는 거. 나 수학학원 옮겼어. 영어는 인강도. 근데 인강? 인강이 뭐야? 한강 동생인가? 아빠! 아빠는 인강도 몰라? 인터넷 강의! 아, 진짜. 지금 어디랑 어디가 하는 거야? 어, 에프씨 바르셀로나랑 레알 마드리드. 아, 엘클라시코? 어? 하늘이 엘클라시코도 알아? 왜 몰라? 호날두가 한 골 넣었어? 아니, 아직 피케가 한 골 넣었어. 아, 참. 저기 야구 중계하던데 하늘이 그거 볼래? 아니야. 나 이제 축구도 좋아해. 그냥 이거 봐.
하늘이 축구 잘해? 뭐 그냥 친구들이랑 점심시간마다 해. 포지션이 뭐야? 나 수비수. 그래? 아빠는 주로 공격수였는데. 아빠가? 그럼. <laughs> 이래봬도 아빠 고등학교 때 별명이 마라도나였어. 마라도나? 웬 마라도나? 호날두나 메시도 아니고. 야, 그때 걔네가 어디 있었냐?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을 텐데. 아빠 땐 축구하면 무조건 마라도나였어. 마라도나가 뭐야, 구리게. 구리게 뭐가 그래, 임마! 구린 건 방구지. 어, 뭐래? 아이, 자식이. 아빠를 쳤어, 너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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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아파. 아, 놔, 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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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날두가 안 걸렸다. 와, 아빠 봤어? 봤어? 아, 그럼 봤지? 샤! 아, 왜 쳐? 골 세라머니. 노잼이거든. 그래? 아빠 핵잼인데? 어? 아빠 그런 말을 어떻게 알아? <laughs> 아빠 모르는 게 어딨어? 여태까지 다 모른 척 한 거지. <laughs> 거짓말 말도 안 돼. 어이, 이 자식이 속아만 살아왔나? 아우, 시끄러워. 소리 좀 줄여.